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이일 주간뉴스 진행의 강태경입니다. 먼저 간추린 뉴스 전해드립니다. 일. 확진 이십만 명대 먹는 치료제 라게브리오 이번 주 도입. 이. 가족 확진에 돌봄 휴가 쓰면 최대 오십만 원 지원. 삼. 경복궁 야간 관람, 경회루 특별 관람. 사월 일일 시작. 사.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 내달 운영 종료되나. 정부가 코로나십구 먹는 치료제 수요가 확대되자 이번 주 중 미국 제약사 머크앤드컴퍼니의 치료제 몰누피라비르 제품명 라게브리오 십만 명분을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해철 중앙재난안전본부 이 차장 행정안전부 장관은 지난 이십일일 중대본 모두 발언에서 사월 중 도입 예정인 구만 오천 명분 팍스로비드 외에 추가적인 먹는 치료제의 조기 확보를 추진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정부는 이와 함께 코로나십구의 유행세가 여전한 만큼 중앙부처 공무원과 군인력 사천 명의 지자체 코로나 대응 현장 투입을 다음 달 말까지 한 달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전 이 차장은 현재 유행 상황과 관련해 의료기관의 신속 항원검사 결과를 확진자 인정에 활용하기 시작한 직후 최고점에 달했던 확진자 수가 나흘째 감소하고 있다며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육십구 퍼센트이고 주간 치명률은 오 주 연속 영 점 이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가족 돌봄 휴가를 쓰는 근로자에게 정부가 일 인당 최대 오십만 원 돌봄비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가족 돌봄 휴가 무급 휴가인 만큼 가족 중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와 부득이하게 가족 돌봄 휴가를 사용할 경우 근로자의 경제적 부담이 커질 것을 감안한 조처인데요. 지난 이십일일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이날부터 오는 십이월 십육일까지 코로나십구 가족 돌봄 비용 긴급 지원 사업을 접수하며 지원 대상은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가족을 돌보거나 코로나십구로 인한 휴원, 휴교, 원격 수업 등으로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 또는 만 팔 세 이하 자녀를 보살피기 위해 가족 돌봄 휴가를 사용한 근로자입니다. 장애인 자녀가 있다면 만 십팔 세 이하까지 신청할 수 있고 가족에는 조부모, 부모, 배우자, 배우자의 부모, 자녀, 조손 가정에 한한 손자녀가 인정됩니다. 정부는 올해 일월 일일 이후 가족 돌봄 휴가를 이미 사용한 근로자에 대해서도 지원할 방침입니다. 지원 금액은 하루 오만 원으로 최대 십 일 동안 지원하며 기간 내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문화재청 궁능 유적본부 경복궁 관리소가 올해 상반기 경복궁 야간 관람을 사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단 이 기간에 매주 월 화요일과 궁중문화축전 행사 준비 및 공연 예정인 오월 십일일부터 십오일에는 야간 관람을 시행하지 않습니다. 경복궁 야간 관람은 매년 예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될 만큼 인기를 누리고 있는 대표적인 궁궐 활용 프로그램으로 상반기 야간 관람 시에는 봄꽃이 만개한 경복궁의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우리 전통 수목인 수양 벚꽃이 흐드러지게 핀 경회루와 은은한 조명 사이로 철쭉이 피어난 아미산 굴뚝은 봄밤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야간 관람 명소입니다. 일일 최대 관람 인원은 천삼백 명이며 외국인 일일 백 명 현장 발권을 제외한 관람은 사전 인터넷 예약에 통해 예매해야 합니다. 관람 당일에 매표소 앞 무인 발권기에서 관람권을 발권받아 입장할 수 있으며 관람 시간은 오후 일곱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까지이고 입장 마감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아울러 우리나라 최대의 이 층 누각 건축물인 경복궁 경회루 내부 개방을 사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특별 관람으로 시행합니다. 평소 접근이 제한되는 경회루 내부를 개방하는 행사로 외부에서 느낄 수 없는 아름다운 조선 후기 누각 건축물의 미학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경회루 특별 관람은 전문 해설사의 인솔로 일일 삼 회 오전 열 시, 오후 두 시, 오후 네 시 진행되며 관람에는 약 삼십에서 사십 분이 소요됩니다. 일 회당 최대 관람 인원은 경회루의 주요 부재 관리와 관-, 관람객 안전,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이십 명, 내국인 열다섯 명, 외국인 다섯 명으로 제한되며 경복궁 관람료만 내면 무료로 진행됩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운영하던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이 다음 달 운영을 종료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청원은 지난 이천십칠 년 팔월 십구일 문재인 정부 취임 백 일을 맞아 국민이 물으면 정부가 답한다 라는 원칙에 의해 만들어진 온라인 신문고입니다. 국민청원은 백 명의 사전 동의를 거쳐 게시판에 정식 공개된 이후 삼십 일 안에 이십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으면 청와대 또는 정부 부처가 답변하는 방식으로 운영됐습니다. 하지만 문 대통령 임기 만료일이 약 오십 일 앞으로 다가옴에 따라 국민청원 역시 존폐 갈림길에 선 상태입니다. 특히 청원 동-, 등록 후 삼십 일 내 이십만 명 동의의 답변을 기본 원칙으로 내세웠던 만큼 문 대통령 퇴임 한 달 전후를 기점으로 게시판 운영이 중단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문 대통령의 잔여 임기가 삼십 일보다 많이 남았을 땐 이십만 동의받은 청원의 답변을 할 수 있지만 반대의 경우엔 이미 새 정부가 취임한 뒤가 돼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청와대의 이 같은 방안을 포함해 남은 기간 국민청원 운영 방식에 대해 고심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우리 정부에서 만든 소통 방식이다 보니까 어떻게 할지 여러 가지 방안을 고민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월 넷째 주 주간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한 저는 아나운서 강태경이었습니다.